짠, 좋은 아침입니다. 하늘이 눈에 쌍꺼풀이 생기고 있어요. 아! 자꾸 엄마 발로 찰래? 보이시나요? 오른쪽에 속쌍꺼풀이 살짝, 아주 살짝 <laughs> 또 사라지고 있어. <laughs> 쌍꺼풀이 생기고 있어요. 신기해. <laughs> 엄마 안 꼈어. 나가려고 옷 다 입었는데 응가를 하는 너란 여자. <laughs> 하하. 오늘 외출 컨셉은 베이지입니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모자. 짠. <laughs>
다리 찢어지겠어. 다리 엄마. 하늘아, 엄마 아빠 밥 먹고 조금만 참아.
박하늘 잘 잤어? 응? <laughs> 아침부터 기분 좋아. 응? 새벽에 잠투정하고. 응? 응. 잘 잤어? 응. 귀여운 발가락. <laughs> 잘 잤어요. <laughs> 맘마 먹으러 나갈까요? <laughs> 하늘이 낮잠 재우고 왔고요. 그 사이에 요거를 좀 읽어보려고 합니다. 사놓은 지 꽤 됐는데 드디어 읽네요. <laughs> 맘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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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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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. 에이, 맛있게 먹었어요. 만족스러워요. <laughs> 짜잔. <laughs> 너무 깜찍하죠? 당근으로 하늘이 그 의자? 범보 의자를 구매해서 그거 픽업하러 지금 갑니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요거 거울 달았거든요. 제가 혼자 운전할 때는 하늘이를 볼 수가 없으니까 달았는데 <laughs> 너무 귀엽네요. <laughs> 물건 픽업했습니다. 집에 가서 봐야 알 것 같긴 한데 꽤나 깨끗한 상태인 것 같아요. Good! 아주 만족스러워요. 빨리 가겠습니다. 아타타타.
응? 응? 이제 안전벨트 해야 되겠다.
그러니까 이제 막 거의 거의 내려와서 쓰겠는데?
응.
잔다. 밝아서 못 잔다. 박하늘 기분 좋아. <laughs> 맘마 먹고 기분 좋아. <laughs> 하늘 의자 마음에 들어? 응? <laughs> 완전 마음에 들어요. 응? <laughs> 너무 좋아. 하늘이 의자 생겼네. 응? 쿠션 엄마 빨았으니까 마르면 폭신하게 앉자. 너무 귀엽다, 앉아있으니까. <laughs> 하늘 인생 첫 의자가 생겼어요. 와. <laughs> 짠, 완성. <laughs> 박하늘 귀여운 박하늘 너무너무 귀여워. 엄마랑 책 봐. 꼬마 인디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안 아리가스 개구리 됐네. 심각해요. 이른 아침에 걸어갑니다. 찢어진 우산. 하얀 남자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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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응. 엄마, 아빠, 맘마. 목욕 좋아. <laughs> 엄마랑 목욕하는 거 좋아. 응? <laughs> 아빠는 오늘도 늦게 와요. 예. 하늘이는 이제 목욕하고 잘 거예요. 예. 짠. 아이고 청순해. 아이고 귀여워. 목욕했다요. 목욕했다. <laughs> 오.
진짜 요즘 같은 세상에 이래 밥 차려주는 사람이 어딨는데 이 시간에.
맞다.
맞지? 이 밤 10시에. 맛있겠다.
밥 먹고 싶어서 일찍 온 것도 있는데 일은 좀 덜 끝났지만.
그래? 맛있겠다.
좋은 아침. 하늘이 잘 잤어요. <laughs> 오늘 우리 하늘이 100일이에요. 하늘이 100일 축하해. 응? 100일 축하해. 엉덩이 똥 싸서 엉덩이 씻고 올게요. <laughs> 동자 엉덩이 씻으러 가자. 가자. 어제 앉으세요. 응? 어제는 좋아했잖아. 어제 좋아했잖아. 쿠션 하니까 느낌이 이상해? 쿠션 하니까 조금 꽉 끼네. <laughs> 엄마 맘마 태워올 테니까 꼬꼬랑 놀고 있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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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보다 엄마가 재밌어? 응? 꼬꼬 너 어디 가니? 꼬꼬 너 어디까지 가니? 짠! 엄마가 하늘이 목 튜브를 샀어요. 물놀이를 한번 해볼까요? 아무 생각이 없으세요. 여기 치발기가 있는데 왜 그 손을 빨고 있지? 아, 이거 어떻게 씌우냐? 첫 번째 먼저.
완성! 어때? <laughs> 아구 좋아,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 아구 좋아. <laughs> 다리 봐. 너무 귀여워. 아이고 좋아요. 하늘이 좋아. 움직여봐. 응? 뒤로 뒤로. 오자. <laughs> 우리 하늘이 들어갈게요. 타타타타타타타. 짠! 재밌게 놀았어요.
아빠 자리에 침 묻히기. <laughs> 아빠 미안.
엄마 이제 한 입 마셨는데. 응. 응. 예. 이게 누구예요? 이게 누구예요? 앉아있기 지겨웠어? 응? 덩덩덩덩덩. 덩덩. <laughs> 응? 아이, 나봐. 이거 나봐. <laughs> 안녕. 안녕. <laughs> 집에 갑시다. 집에 가요. <laughs> 집이 좋아? 응? 완전 집순이구만. 아빠 닮아가지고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예. 집이 좋아요. <laughs> 엄마 빨래 개는 거 구경해. 아님 같이 갤까? 이거 다 네 빨래인데. 응? 오늘도 하늘이 빨래를 개야 합니다잉. 응, 기분 좋아. <laughs> 집에 오니까 아주 기분이 좋아져가지고. <laughs> 또 침 흘린다, 침 흘린다. <laughs> 응. 기분 좋아. 쭈쭈쭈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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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덩덩덩덩덩덩. 이쪽에 등에도 덩덩덩덩덩덩덩. 쭉쭉쭉쭉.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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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컸으면, 키 컸으면, 키 컸으면. 나나나나나나나나. 궁딩궁딩 마사지 시원하세요, 고객님. 시원하세요. 음. 하늘이 100일 축하해. 아프지 말고 지금처럼만 건강하게 쑥쑥 크자. 엄마 속썩이지 말고 지금처럼만 잘 먹고 잘 자고 잘 웃고 쑥쑥 크세요. 네. 네. <laughs> 언제 커가지고 벌써 100일이 됐어. 응? 아이, 엄마 눈물 날 것 같아. 응? 이거를 내가 낳았다니. 이 귀여운 걸 내가 낳았다니. 안에 코딱지 있네, 그 와중에. 100일 동안 큰다고 고생했어. 응? 엄마 많이 많이 사랑해. <laughs> 엄마 왜 눈물 나? 어? 엄마 F 다 됐나 보다, 하늘아. <laughs> 에휴, 이게 언제 나와서 이렇게 커가지고.
엄마 니 학교 들어가면 오열하지 싶다. 공주, 너는 와중에 꼬꼬맘만 쳐다보고 있어? 응? 막하늘, 엄마 한번 봐주세요. 엄마 한번 봐주세요. <laughs> 엄마한테 관심이 없어요. 아. 야.